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지금 유튜브 보시면 이번 M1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 인치에만 Super Retina XDR 디스플레이, 그러니까 miniLED 디스플레이가 탑재돼서 HDR 밝기와 화면 대비와 같은 부분에서 당연히 일반 엘시디보다 더 뛰어나기 때문에 대다수의 유튜버분들이 십이 점 구 인치를 집중적으로 리뷰를 하고 계신데요. 그래서 그런지 십일 인치도 어 뭐 그런 작은 폼팩터의 장점이나 그 외 기타 부분에서도 뛰어나다는 그런 요소들이 조금 잊혀지는 것 같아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M1 아이패드 프로 개선된 화면 밝기, 화면 크기 등과 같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십이 점 구 인치 친구보다 십일 인치를 구매해야 할 다섯 가지 이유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제가 이 M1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를 일주일간 사용해 오면서 느낀 점을 생각하며 말씀드리는 거니까 어, 다른 분들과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십일 인치 자세한 리뷰는 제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바로 첫 번째 이유는 엠원이 탑재된 기기 중에서 제일 저렴한 제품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팔십구만 원짜리 M1 맥미니 같은 기기도 있지만 대충 이해하시겠지만 맥미니는 박스에서 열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아닌 모니터도 필요하고 키보드도 필요하고 마우스도 필요하니까 어떻게 보면 M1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가 저렴하다고 보실 수 있겠는데요. 십일 인치 모델 같은 경우 국내에서 구십구만 원부터 뭐 백만 원부터 시작한다고 치고 십이 점 구 인치는 백삼십칠만 구천 원부터 시작을 하는데 대략 뭐 사십만 원 정도 갭 차이가 크기도 하고, 미니 엘이디가 십일 인치에는 안 들어갔긴 하지만 여전히 뭐 일반 엘시디가 들어갔다고 해서 막 아예 못 쓴다거나 그런 수준도 아니고 같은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까지 지원을 하고 이미 충분히 밝은 디스플레이 퀄리티를 보여주기 때문에 어떻게 가격과 성능면으로 보면 가성비가 좋은 M1 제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게 제 첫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miniLED 디스플레이에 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 아직 miniLED 기술은 좀 아직까지는 부족하고 이른 기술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먼저 디스플레이 업계의 높은 공신력을 보유한 디에스씨씨 대표이사 로스 영이 언급한 내용 한 가지만 전해드리자면 miniLED 칩 사이즈라던가 미니 엘이디의 종류라던가 미니 엘이디의 개수 등등에 따라 여러가지 타입의 miniLED 패널이 있는데 아직까진 이에 대해서 등급이 나누어질 정도로 대중화가 되어 있지 않아 나중에나 하이엔드급 miniLED 패널인지 아니면 보급형 패널인지 알 수 있을 것이라고 언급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요즘 blooming 이슈와 같은, 그러니까 일반 엘시디와는 다르게 엘이디의 강한 밝기로 꽃이 핀 것과 같은 효과를 주는 걸 blooming 이슈라고 하는데요. Blooming 이슈는 솔직히 불량이라기보단 어, 이번 M 원 아이패드 프로에 아무리 백만 분의 일 명암비 비율을 가지고 있는 miniLED 패널이 탑재되더라도 dimming zone이 부족하기 때문에 나는 현상인 것으로 보이는데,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고쳐질 수는 있겠지만 완전히 고쳐지는 건 한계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솔직히 말해서 이번 M 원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 인치에 들어간 mini 엘이디가 하이엔드 프리미엄급 mini 엘이디 디스플레이가 탑재된 건지 뭐 아니면 보급형이 들어가는 건지 아직 너무 이르기 때문에 저는 십일 인치를 추천드리고 싶다는 그런 이유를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입니다. 심지어 저 디스플레이 업계에서 이십오 년 동안 일하고 있는 로스 형도 너무 이른 기술이라서 정확하게 솔루션이 있는지에 대해선 현재로선 확인해보긴 어렵다고 언급을 했어요. 예시 한 가지만 들어보자면 삼성의 첫 폴더블 스마트폰 갤럭시 폴드가 나왔을 때 소비자들을 위한 뭐 시범용으로 출시한 제품이다 라는 말이 나왔던 것처럼 mini 엘이디 아이패드 프로도 이런 식으로 좀 연관을 지을 수 있지 않나 생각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두께와 무게입니다. 십이 점 구 인치는 mini 엘이디가 탑재돼서 두께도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더 두꺼워졌고 무게도 사십 그램 더 무거워져서 육백팔십 그램 정도로 되었는데요. 반면 십일 인치는 기존과 동일하게 오 점 구 밀리미터 두께를 가지고 무게도 사백육십육 그램 정도부터여서 어디서든지 들고 다니기 컴팩트하고 휴대성이 훨씬 뛰어난 그런, 어, 폼 팩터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 뭐 저처럼 뭐 학교, 커피숍, 편의점 등 여러 장소에서 돌아다니면서 사용을 하신다면 휴대성이 훨씬 뛰어난 십일 인치로 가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번째는 배터리입니다. 어제 영상에서 이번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는 엠 원이 탑재돼서 전작과 같은 배터리 용량이 탑재됨에도 전작보다 네 시간 정도 더 사용할 수 있어서 총 열세 시간, 열세 시간 반 정도 사용할 수 있다라고 전해드렸었는데요. 물론 이번 십이 점 구 인치 모델에도 더 커진 배터리가 탑재되고 실제로 제가 십이 점 구 인치를 자세하게 사용해보진 않아서 정확하게 말씀드리긴 어렵겠지만 mini 엘이디 디스플레이가 잡아먹는 뭐 그런 전력, 해상도 크기 사이즈 때문에 십일 인치가 더 오래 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외국에 올라온 리뷰를 확인해보면 십이 점 구 인치는 여덟 시간에서 최대 열 시간 정도로 사용이 가능했고 십일 인치, 십이 점 구 인치 두 제품 모두 사용해본 결과 십일 인치가 조금 더 오래 간다라고 언급을 했었습니다. 지금 제 십일 인치 M 원 아이패드 프로도 거의 이틀째 충전을 안 하고 있는데 네, 아직 삼십 퍼센트 정도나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처럼 배터리, 어, 라이프라던가 화면 재생 시간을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면 십일 인치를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다섯 번째는 M 원 칩셋 그리고 스펙입니다. 십일 인치, 십이 점 구 인치 모두 같은 스펙을 가지고 있는 M 원 칩셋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십일 인치를 가시던 십이 점 구 인치를 가시던 동일한 M1 성능을 보여주고 그 외에 뭐 카메라, 스피커 뭐 다 동일하게 탑재되고 어, 오직 디스플레이 차이만 있는데 십이 점 구 인치에만 뭐 지피유 코어가 한두 개 더 들어갔다 라고 하면 조금 어, 고려해볼 사항이긴 하겠지만, 한두 개 더 들어갔다 치더라도 솔직히 말해서 현 시점을 봤을 때 M1 아이패드 프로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딱히 없다는 게 좀 문제예요. 물론 이번 유월에 뭐 Final Cut Pro, 뭐 Logic Pro와 같은 앱을 지원할 수도 있는 거고, 고사양 앱을 실행시킬 수 있는 뭐 그런 기능들을 뭐 지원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있는 상황, 뭐 현 시점을 보면서 생각을 하는 게 맞긴 하니깐요. 아무튼 제 이유는 대략 이렇습니다. 물론 뭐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더 큰 디스플레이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하겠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렇다라는 부분을 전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이제 다음 주부터 M1 아이패드 프로를 받으실 텐데, 내일 그리고 내일 모레 영상에서 추가적으로 M1 아이패드 프로에 대해 어떠한 사항을 다루었으면 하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빨리 준비해서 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케빈이었고요. 내일 테크투데이 영상과 M1 아이패드 프로에 관한 영상으로 오늘처럼 두 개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